대만의 유명 연예인이 도쿄올림픽에서 대만 대표 선수들을 열렬히 응원했다가 중국에서 미운털이 박혀 광고가 줄줄이 끊겼습니다. 삼 일 중국 매체들에 따르면 샤오라는 예명으로 널리 알려진 쉬시디는 지난주부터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서 대만 선수들을 응원하는 글을 잇따라 올렸습니다. 이는 중국 누리꾼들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쉬시디는 가수 출신의 티비쇼 진행자로 중국에서도 활발하게 활동해왔습니다. 쉬시디는 전날에는 여자 배드민턴 단식 결승에서 대만 배드민턴 선수 다이쯔잉이 중국 선수에 패배한 뒤 졌지만 영광스럽다, 죽을 뻔했다는 소감을 남겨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많은 누리꾼들은 다이쯔잉이 과거 대만의 독립을 지지했다면서 쉬시디가 이 선수를 응원한 것에 분노했습니다. 쉬시디에 대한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중국 언론들은 특히 그가 댓글에서 국가대표 선수라는 표현을 사용했다는 점을 문제 삼았습니다. 중국에서 쉬시디에 대한 반감이 극도로 높아지자 쉬시디를 광고 모델로 썼던 브랜드들은 불똥이 튀는 것을 피하려고 재빨리 계약 해지에 나섰습니다. 하루 만에 쉬시디 또는 그의 딸과 계약을 끊은 브랜드는 네 개에 이릅니다. 일부 매체는 쉬시디가 광고 계약 해지로 삼천이백만 위안, 약 오십칠억 원의 손해를 볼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